안 잡혔고.
이제 할 거예요. 자리 좋다.
네, 할 듯.
아, 좋았고.
정면보까지 꽂아버리.
좀만 위로. 오케이.
아, 씨발라.
쫄시정 쓰셨구만.
예, 괜찮아, 괜찮아.
예. 아, 이거. 나 왜 이렇게 무섭냐, 이제.
이거 쓰면
게이지 좀 채우면서 해요.
이거 쓰고 주는 거면
잠깐만. 와, 존나 아파.
날려버리기. 네.
알아 있어요.
알 감사.
예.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아마 메시.
돌렸거든, 그냥. 아, 이거
나이스.
이거 점찍 나오면은 안 돼요.
쳤어, 이거. 점찍 나오면 그냥 피해야 돼. 광.
이거 좋다.
절대 몰아치기를 써서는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게이지만 채우면 돼요. 게이지 안 채우면 바로 넘어갈 수 있어.
점찍 조심해야 돼. 점찍 절대 해야 돼.
안 맞았어. 그래.
이건 안전.
맞으면 돼요, 이거.
쉴드 좀.
수 있어.
됐어.
실수 없는데.
풀어주고.
풀어주는 중, 풀어주는 중. 이거 풀어줘야 돼, 밑에.
밑에 한 명 더.
마크 풀어줘, 마크.
와, 풀어줘, 풀어, 풀어,
야마카.
했어, 했어, 했어.
풀어.
보내, 보내, 보내.
아, 내부터 돌았다. 내부터 돌았다.
찍. 안.
이거 찌간, 찌간.
그니까 너도 못 사나?
맞아, 맞아, 맞아.
맞으면 안 되나?
맞아. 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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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됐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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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1, 1, 2.
여기서 가자.
오케이, 오케이.
너무 가까우면 다
빠바이 그냥 뛰어라.
맞아도 돼요, 이거 지금.
네, 맞아도 사실 되긴 해. 키는 보고 그래도.
22.
1, 스베.
11, 0.
나이스.
버프 주고.
갈망부터 키고 할게요.
네.
들어갔어. 피처, 갔어, 갔다.
지진 생각, 지진 생각.
바로 갔어, 바로 갔어.
반대, 반대.
석화 걸리면 좋다.
딜이 좋다.
네, 딜 좋아요.
잘, 패턴도 좋아갖고, 잘 깎았어.
네.
6위.
네,
풀렸어, 풀렸어.
물약 먹을 준비하고.
물약 아직이야, 아직.
저희 알 하나 깔게요. 저바지 먹어요, 저바지.
아, 그냥 물약 먹었어.
절근 없다. 죽지 말고.
예.
막 넓으니까 조심해.
갑니다.
시작.
와다다다.
다다다다. 먹어요, 그냥.
와, 나.
끝나, 제일 어려운 거 끝났네. 지나가고, 지나가고.
아무튼 첫발 대기고.
와.
삼성 개쉽죠? 너무 쉽죠?
살려줘. 한 번만.
이제 바두판밖에 없어요.
오.
존나 쉬워.
이거 하고 붙어서 쉴드.
아, 오케이.
이거만 하면 돼요.
풀피 유지하고.
이렇게 붙어요.
쉴드, 쉴드.
쉴드, 쉴드.
나이스.
됐어, 됐어. 다 살았어, 일단.
바로 암수 던졌어요.
가요.
네. 해적 기적이야, 그냥 이거. 맞았어, 찔렸어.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안 찔렸어, 안 찔렸어.
찌간, 람머스.
놓고,
찌간 아나.
아니다, 찌간, 찌간, 찌간.
시간, 시간.
네.
좀 아플 수도.
한 가요. 날리기다.
날려, 아, 죽는다.
갔다, 이거.
맞으면 죽어.
괜찮아, 괜찮아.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12시 쪽.
위에요, 위에. 쳤어, 쳤어.
11시.
오케이. 하프님 암수.
연꽃 안전.
맞으면 안 돼, 이제부터.
하프 피 관리, 피 관리, 하프 피 관리.
맞으면 안 돼요.
찔리기. 안 맞았어.
깼고.
나이스. 잘 피했어요.
밀고 나가기.
밀고 나가기, 밀고 나가기. 와, 잘 피했고.
뺐어, 그냥 밑으로. 응.
마지막 헤드 돌아가, 헤드 돌아가.
나이스.
피 유지해야 돼. 나는 케어 못해. 나도.
상어, 상어, 상어.
이거 상어.
7시, 7시.
7 확인. 하프님 암수 끝나면.
중앙 피하고, 밑에 여기 오른쪽.
이거 좁으니까 케어 받아.
외압전개 나오면 무조건 시장 싸야 돼.
응.
네.
저희 아무것도
없어요. 영전 타이밍인가? 네, 영전 타이밍이네.
영저.
안 던집니다.
됐다 정도.
자, 가운데 있어서 다행이다.
아, 나 안 보인다. 큰일 났다. 아, 또 쫄 씻었어.
안 가면 되죠, 거기.
아, 다행이다.
안 나왔어요.
아,
됐다,
파인 안 나왔어.
다행이다.
됐다, 됐다.
내 암수 던질게.
네.
오케이, 던져.
저 암수 끝나면 내가 던질게.
밀고 나가기, 밀고 나가기.
밀고 나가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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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가기. 돌아, 돌아.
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그림 그려.
물감 던지기 같은데.
피자. 아, 물감.
예.
맞으면 아프다, 이거.
아, 와, 맞으면 안 돼요.
네, 맞으면 아파요.
이거 낙사 당해.
카운터.
카운터하기.
아래.
7시 쪽. 진짜 던질란다, 그냥.
암수 이었어.
올렸지?
유성학차.
아, 잡혔어.
아이고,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네, 거리 괜찮은데? 아,
아, 잠깐만, 이거 안 벽이 없어.
위에 벽 없나?
없어요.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살았다.
아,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찍.
시간.
람마, 람마.
안무, 안무. 피관리.
자, 성부 썼어.
핑이야.
성부 썼어, 썼어.
성부, 성부, 성부. 아.
아, 괜찮아,
썼어, 썼어.
제가 걸렸거든요.
아, 죽진 않을 것 같아, 한 방에.
괜찮네. 죽진 않네, 죽진 않네.
물량 먹었어, 그냥.
네.
카운터야?
석화, 석화, 석화.
석화.
석화, 야, 12시, 12시, 12시.
여기, 여기, 여기. 7시, 5시. 예.
됐어. 두 개요, 이제.
또 똑같이, 똑같이.
오른쪽. 이거 안 채우고 공카
정산 한번
안
봐도 되지 않나요?
봐야 되겠다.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채우면 그냥 가야 돼. 예.
4-4에서 정산 나면 안 돼요.
컷신에서 지워진다던데, 그거?
안 지워져요. 이거 넘어가요.
안 돼요? 오케이.
그림 그려.
뭐 이걸 넘기라고?
이거 보고 와요. 정산 보고 와요.
일부러 채워야 돼요, 이거를.
정산을 봐야 한다고. 아, 됐다, 고, 고, 고.
갔어.
이거 비벼야
샀다, 샀다, 샀다. 나 기상기 안
공카 박으면 바로 가요.
돼.
쓴다. 어.
공카 박으면 바로 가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박으라고? 차면?
아니, 하고 있어.
아니.
끝나고.
너무 일어났어.
아픈 대로 하면 돼.
이거 쉴드 씌울 테니까 그냥 버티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
아, 잠깐만.
2초,
스페이스 써.
너무 아프잖아.
1초.
아, 잠깐만요.
공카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빠져있어. 박았어, 박았어.
피해.
아, 오케이. 피해 있어요, 그냥.
아, 이런 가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밀어도 돼.
컷신으로 시간만 지우고
안, 예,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거 스킵하지 마, 스킵하지 마.
예, 스킵하지 마.
배템 금지를 풀어야 돼.
예, 맞아.
20초 정도?
이거 그냥 다 보고 가도 돼, 솔직히.
암수 채팅만 좀 쳐봐요.
아니, F 꺼지니까.
얘는 잘한다. 얘는 좀 잘하네. 멜랑주의 사람.
암수, 파이님 하나 있죠.
어, 네, 나 하나 했어.
나도 하나 있어, 나도 하나 있어.
그러면,
한 10초 더 있다 가죠.
조우 건술.
내가 먼저 던질게.
오케이.
불평하세요.
아, 건슬 오케이. 아, 오케이.
조우 기상.
네, 저기서. 내가 보고 바로 던질게. 나
너
시간 없이 됐어요.
불안불안해.
있고, 하프님 하나 있고.
나 있어, 하나 있어.
오케이. 고고.
보고.
물량 하나 먹어.
와, 피가 미씨.
물약 드세요.
어, 하나 더 먹어야 되네.
암수 던졌어.
밀고 나,
예, 분신.
제자리 돌아와.
예.
백, 완전 이거.
휘리릭.
희적이죠?
휘리릭이요. 예.
왼쪽, 오케이.
됐어요.
그냥 먹어, 그냥.
찍, 안.
찌간.
또 먹어. 그냥 계속 먹어.
네, 풀피 유지.
아, 구슬
어차피 다 쓰기 전에 끝나.
알들이 말들.
되나요?
야, 카운터!
뭐.
카운터 한시.
한시 쪽.
예, 내가 보고 있어, 예.
에,
섰어.
쳤어.
나이스.
나 물약 없다, 그리고.
딜 빨리 해야 방카 봐요.
예.
오케이.
경고 난전.
평소대로 해, 평소대로.
빠박이 암수 하나 던지고.
우리 잘하잖아.
오케이.
평소대로 해.
아, 다섯 방카.
방카야.
황카요. 오케이.
어.
썼어.
바로 불러.
점수 많이 남아있어.
암수 들어가 있어요. 암수 들어가 있어요.
아무튼 그냥 존나 던져. 다 던져, 괜찮아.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던지면.
오케이. 성부 많으니까 그냥 보이면 바로 쓰자.
네, 대지진 때 무조건 써요.
네, 성부도 많이 있어.
예.
곧 일어납니다.
다음, 하프님 암수.
일어났어.
오케이, 돌아가는 거.
이거 제자리 돌아와. 여기 돌아온다. 백 안전이고.
네.
백 대줘 저거.
사라지면 잡게요.
오케이.
그림 그려.
그림 그리기. 9시 쪽, 9시 쪽. 오씨.
아이고, 비상기 있어야죠.
위로.
12시 쪽.
천천히. 그냥 휘적이죠.
날리는 거 확인.
됐어. 반격.
오케이, 패턴 좋다. 무력 해주고.
무력 돼요. 회수 던졌어.
해줘, 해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패턴 좋다.
뱅고 안전. 패턴 좋다.
패턴 좋아. 암수 없죠?
백 돌아요.
없어, 암수 없어요. 찍.
이걸 안 먹었어 나.
람머 변형.
라모스. 보고
저예요.
강화야.
강화 확인.
랜덤이에요, 랜덤.
네, 랜덤으로 나와. 이거 원래대로 돌아와.
돌아오는 거.
백 대줘 여기.
잘, 패턴 좋다.
응. 이것도 맞으면 날아가는 거. 안 맞았어.
나이스.
영지 낙사 없어.
자, 야마카시.
네.
다시.
야마카시. 뺀다 그냥.
나이스.
영전 생각. 밀고 나가기.
밀고 나가기요.
아, 이거 맞았어.
오케이.
케어 되나? 나 죽는데 이거.
찌간, 찌간.
물약 하나만.
네.
필마 기는.
바로 밑에.
먹었어.
남문가?
나무. 스페 눌러봐요.
이거지.
난 피했는데. 찾았다. 이거 경멸.
헤드 안전.
경면, 경면. 딱 붙어 있어요.
상하좌우.
오케이, 상하자고 확인. 가?
오케이, 갔다. 아니야.
안 갔다. 나
아니야, 잡기.
잡혔다.
무력. 두 명밖에 없어.
무력이야, 무력이야.
괜찮아 이거.
무력 돼요, 무력 돼.
에, 무력 가능.
할만해.
버스에서 뽑아.
마이너스.
나이스.
예.
인정 다 들어가요.
영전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예.
자리 좋아, 양전 자리.
하나 더.
휘적이죠.
백스텝.
휘리릭, 휘리릭, 휘리릭.
예.
원투.
나이스.
안전하는데?
영전.
영전, 자리 좋다. 더 때려, 씨.
오빠야 띵땅똥 되니?
멀어요.
내 파트 아니잖아.
시장 없죠?
아, 이런 옌병.
리네가 없죠? 카. 셋이.
페라 없어요.
와!
아, 됐다.
와, 나 펌퍼님인 줄 알고 안 쓸 뻔했네.
아, 뚫으셨으니까. <laughs> 저는 먼저 알고 썼는데.
<laughs> 전 안 쓸 뻔했네, 씨.
공카 못 차요.
고가 고차요.
알 하나만.
이거 정산 안 볼수록 이득이야.
예, 오케이, 알 하나.
아, 왼쪽. 피해 안 봐요, 정상.
이게 피해야 됨, 이거.
좆됐다.
다 피해야 돼. 안 맞아도 되고 다 피해야 돼, 그냥.
아이, 씨발.
카운터야.
날아갔어. 카운터, 카운터. 3시 쪽. 자, 칠 수 있어, 칠 수 있어, 칠
왼쪽.
9시. 오케이, 칠 수 있는 거 확인.
수 있어. 공카 씁니다.
공카 돼요.
공카 쓰.
아니.
어? 그냥 써버렸는데?
아니, 박아 돼.
박아돼.
죽여.
와, 이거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야.
와, 존나
다 맞았네.
아, 나 솔직히 이거 왠지 존나 깰 것 같았어.
쉽다.
<laughs>